오늘은 울산 UBC 좋은 날 좋은 시간 팀에서 태화강 생태공원으로 촬영을 나왔어요. 빨간색 점퍼를 입은 여성 리포터 분이 헬리캠 카메라를 보고 있네요. 자, 촬영 시작합니다. 화이팅! 이강훈 회장님께서 헬리캠에 삿대질 하시네요. 유 회장님 잘할게요. 위에서 보니 이강훈 회장님 바이퍼젯이 상당히 크네요. 신이사님께서 UBC 촬영팀에게 다가가십니다. 촬영 잘하라고 격려해주러 가시나 보네요. 이선용 사장님이 바이퍼젯 터빈기 주위를 서성이시네요. 요즘 터빈기가 땡기시나 봅니다. 곧 터빈기 영입하시길 바랄게요. 이 회장님 터빈 스케일 헬기 비행 시작하시네요. 헬리캠 다리 한 짝이 삐져나왔군요. 정근용 사장님, 엄홍철님 두 분이 쇼잉항공 촬영 현수막 설치를 도와주시네요. 감사합니다. 터빈 헬기 잘 날고 있군요. 헉, 헉. 헬기가 힘들게 설치한 현수막을 구겨버립니다. 이런 쌍시옷. 두 분께서 다시 설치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 번갈아 가며 헬리캠을 쳐다봐 주시네요. 이번엔 쇼잉 차상우 사장님과 함께 이강훈 회장님 글로우 엔진 헬기 비행 준비 중이시네요. 김인영 회장님과 강바람님도 계시네요. 시동 걸기 직전입니다. 이륙했네요. 잘 날다 내려오세요. 카페장 박인선님의 군용 스케일 전동 헬기네요. 이놈도 잘 날고 내려옵니다. 이번엔 울산의 자랑 곽금철 선수의 패션라인 전동 헬기 3D 비행입니다. 곽금철 선수 뒤태가 섹시하네요. 흐흐흐. 이선용 사장님께서 곽금철 선수에게 뭐라고 속삭이시네요. 살살이라고 하신 듯. 헬기가 빨라 제대로 찍힌 사진이 없다네요. 비행 후 인터뷰 따이는 곽금철 선수. 방송 나오겠네. 이강훈 회장님 바이퍼젯 터빈기 비행 준비 중. 이강훈 회장님은 무엇을 째려보고 계신 걸까요? 무섭. 스모그 죽이네요. 안전상 바이퍼젯은 택싱만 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30일에 UBC 좋은 날 좋은 세상 시청 많이 해주세요. 쇼잉 무인 항공 촬영 KMRC도 많이 사랑해주세요.